이 동네는 지금 진달래가 지금 폈네요. 하하, 다 이쁩니다. 이것도 진달래입니다. 이게 다 진달래 동산입니다. 여기가 내즈입니다. 내즈. 그러니까 지입니다. 지. 옛날에 지가 맞는 동네 내즈. 그래서 고양이 용품도 많이 팝니다. 오른손 들어 왼손 들어 하는 고양이 있잖아요. 그것도 많이 팝니다. 다음 주 되면은 왕창 피겠습니다. 왕창 피었습니다. 이것도 진달래입니다. 이거는 진달래도 잎사귀가 한번 새파랗게 나왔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종이 많습니다. 노란 철쭉도 있습니다. 자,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진달래도 있고 철쭉도 있고. 지금 여기 진달래 동산에 왔습니다. 박새다, 박새. 예. 좀 아주 좀 덜 폈어요. 이 꽃말은 사랑의 기쁨입니다. 요 진달래 갖고, 이 철쭉 진달래를 갖고 요 몇 수십 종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다음 주도 이렇게 피해 있으면은 엄청 좋겠습니다. 여보세요. 진달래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요 바로 옆에 거는 진달래 깐데 철쭉입니다. 철쭉. 아, 진짜 사람들도 많고 화려합니다. 요거 최고 화려한 곳.